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인수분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삼 차 이상의 다항식 고차식에 대한 인수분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차식에 대한 인수분해는 인수정리와 그리고 조립제법을 통해서 인수분해를 합니다. 인수정리는 어떠한 값을 넣었을 때 영이 되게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F알파가 영이 되는 이러한 알파의 값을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 자, 이 뜻은 어떠한 지금 이 문장, 이 뜻은 F알파가 영이라고 하는 말은 에프엑스는 누구로 나누니까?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뜻이죠. 나누어 떨어진다. 그 말은 바꿔 말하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라는 인수를 갖는다라는 뜻입니다. 결국 인수분해가 되어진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엑스 마이너스 알파라고 하는 인수는 가졌는데 그 이후에 어, 남은 부분은 무엇인가를 찾기 위해서는 누구를 통해서? 조립제법을 통해서 몫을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나머지 영이기 때문에 플러스 나머지죠, 원래라면. 그래서 그 영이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없이 어, 엑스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큐엑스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어지는 거죠. 근데 이 큐엑스가 만약에 어, 이 차라면 여러분 그냥 쉽게 인수분해를 하면 되고, 에프엑스가 사 차인 경우에는 일 차 곱하기 삼 차가 되기 때문에 큐엑스를 다시 한 번 더 일 번과 똑같은 과정으로 한 번 더 해주면 됩니다. 되겠습니까? 자, 문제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삼 차 다항식이 있는데 이거를 인수분해를 하여라. 근데 여러분 알파를 찾아야 된다고 했죠. 누구? 인수정리에 의해서 영이 되게 하는 알파를 찾아야 된다. 그게 관건입니다. 쉽게는 영, 일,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하지만 결국 어, 알파가 되는 후보가 있어요. 그건 이 문제를 풀고 선생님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에프 일 이에 마이너스 삼에 또 마이너스 삼에 플러스 이, 영이 안 되죠. 그럼 인수 정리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F에 선생님이 마이너스 일을 넣어 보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삼에 플러스 삼에 플러스 이가 돼서 영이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영이 된다는 말은 어떤 인수를 갖는다? 그죠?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 여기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영이 되죠. 이거라는 인수를 갖는 거죠. 결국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 곱하기 어떤 새로운 다항식 큐엑스가 됩니다. 근데 에프엑스가 삼 차니까 일 차 곱하기 이 차, 큐엑스는 이 차가 되겠죠. 이 큐엑스를 찾아야 되는 거죠. 누구를 통해서? 조립제법을 통해서 찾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해보겠습니다. 계수를 삼 차, 항 계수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이 순서대로 적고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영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이는 그대로 내려옵니다. 마이너스 일과 곱해서 올라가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니까 영, 나머지가 영이죠. 왜냐하면 인수정리에 의해서 우리가 알파를 찾았기 때문에. 그리고 몫에 대한 상수 일 차, 이 차 항의 계수죠. 결국 어, 이 식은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x 플러스 일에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자 오 엑스의 플러스 이가 되고 이 부분 인수분해 됩니까? 여러분 얼마? 이, 일에 마이너스 오가 돼야 되니까 일, 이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마이너스 오가 되죠. 그래서 결국 인수분해를 하면 x 플러스 일에 이 엑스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어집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알파를 어떻게 찾느냐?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수항이 에프엑스에 대한 상수항이 여러분 얼마입니까? 여기 이죠? 그럼 이가 되는 방법은 여기 인수분해 되어질 때 상수를 곱한 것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얼마? 이가 돼야 됩니다. 이해됩니까? 그래서 결국 우리는 일, 마이너스 일, 이거 절대값으로 보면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가 이가 된 거죠. 그러면 어, 자, 여러분 보세요. 이 곱하기 삼이 육이 되면 여러분 우리는 그 이는 육에 뭐라고 합니까? 그리고 삼은 그 육은 육은 이에 뭐라고 할까요? 자, 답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는 육에 여러분 뭐라고 하냐면 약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육은 이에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배수라고 이야기를 하죠. 약수와 배수 기억이 납니까? 자, 그래서 이 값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게 곱해져서 상수가 돼야 돼요. 상수항이 돼야 돼요. 결국 이 부분에 있는 값은 누가 돼야 된다? 그렇죠. 이에 뭐가 돼야 된다?
뭐가 되야 된다? 약수가 돼야 돼요. 이의 약수. 그리고 반대로 최고차항 계수가 여러분 얼마? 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곱해서 누가 이가 돼야 되죠. 그래서 이 부분도 누가 돼야 된다? 최고차항 계수의 약수가 돼야 돼요. 그렇다면 이 영이 되게 하는 값 보겠습니다. 이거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 여기는 얼마? 이분의 일, 여기는 얼마? 이가 되죠. 이게 우리가 말하는 알파의 값이에요. 알파의 값. 그럼 이러한 알파의 값은 어떻게 구하느냐? 이 부분은 상수항의 약수가 되고 이 앞에 부분은 이 핑크 이 부분은 누구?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가 돼야 돼요. 근데 이 부분은 결국 여기 보면 이 이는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가 되죠, 맞죠? 근데 그게 어디로 간다? 분모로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결과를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아무거나 알파를 집어넣는 게 아니라 어, 선생님이 자, 아무거나 알파를 집어넣는 게 아니라 여러분, 자, 이 위에 부분 좀 지우고 가겠습니다. 어떠한 값들을 알파를 집어넣느냐, 어, 주어진 삼 차 이상의 다항식 에프엑스의 계수가 모두 정수이면 이 알파를 만족하는 값은 음, 에프엑스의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분의 에프엑스의 상수항의 양의 약수의 뿔마의 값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플러스 마이너스 분의 어, 최계약분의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분의 상약이라고 줄이겠습니다. 상수항의 어, 계수의 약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문제에서는 이 문제의 알파의 후보가 여러분 뭐가 됩니까? 알파의 후보. 최고차항 계수, 자, 뿔마분의 이니까 일, 이가 약수가 되죠. 또 이의 약수는 일, 이가 되죠. 그럼 우리가 넣을 수 있는 값은 뿔마 일분의 일, 일을 넣고 또 일을 넣는데도 안 되면 뿔마 이, 그러고도 안, 어, 영이 안 된다면 뿔마 어, 이분의 일을 넣는 거예요. 이를 넣고 안 된다고 삼을 넣는 게 아니에요. 얼마? 이분의, 여기 보면 이렇게 이분의 일을 넣는 거죠. 그렇게 해서 알파의 어, 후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알파는 그냥 일, 이, 삼을 순서대로 넣는 게 아니라 플러스 마이너스 분의 어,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분의 상수항의 계수의 약수를 넣고 알파, F 알파가 영이 되게 하는 인수, 인수 정리를 쓸 수 있는 알파의 값을 찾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어, 자세히 언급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마지막으로 한 문제 더 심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차를 갖고 왔어요. 이 사 차식을 선생님이 이렇게 에프엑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인수정리 조립제법을 두 번을 써야 되겠죠. 사 차이기 때문에. 근데 어떠한 값을 넣느냐. 자, 알파의 후보 플러스 마이너스의 최고차항 계수의 약수 얼마입니까? 이죠? 그러니까 일하고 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수항의 약수, 어, 어차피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여기 부호는 볼 필요가 없습니다. 육의 약수 일, 이, 삼, 육인 거죠. 그럼 여러분이 넣을 때 어, 여기 일분의 일, 일이죠. 그 다음 일분의 이, 일분의 삼, 일분의 육. 일을 넣고 안 되면 이를 넣고 안 되면 삼을 넣고 그 다음에 사를 넣는 게 아니라 얼마? 육을 넣어야 돼요. 물론 그 전에 어, 알파가 구해질 겁니다. 이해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일 넣고 마이너스 일 넣고 안 되면 누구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넣어도 알파가 될 가능성이 있지만 누구는 삼분의 일, 사분의 일은 여기 지금 어, 최고차항 계수의 약수에 삼, 사가 없죠? 그래서 삼분의 일, 사분의 일은 넣을 필요가 없는 거죠. 시간 낭비입니다. 절대 영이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 한번 보겠습니다. F에다가 지금 음, 대략적으로 보면 일을 다 집어넣으면 이 값이 너무 크죠? 그래서 일을 넣으면 영이 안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 마이너스 일을 넣어 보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팔, 플러스 십칠에 마이너스 육. 그럼 여기 십구에 이거는 십삼에 여기도 어, 육이니까 또 마이너스 십삼에 마이너스 십구, 그러면 영이 되네요. 그래서 어떤 인수를 갖습니까? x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인수를 갖는 거죠. 그럼 뭘 써야 된다? 조립제법을 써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다 하겠습니다. 이, 오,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십칠, 마이너스 육. 그러고 나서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이거 그대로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오와 마이너스 일을 더하고 또 마이너스 일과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니까 이렇게 영이 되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다? 에프엑스라고 하는 거는 x 플러스 일에 큐엑스인데 지금 옆에 구했으니까 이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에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죠. 그럼 이러한 값을 우리가 어 얘를 큐엑스라고 한다면 또 부분은 여러분 일, 이, 분의 일, 이 분의 일, 이, 삼, 육을 넣어야 되는 거죠. 근데 간단하게 자 일을 넣으니까 영이 됩니까? 영이 안 되죠. 그 다음에 얼마? 이를 넣어볼까요? 이를 넣으면 자 선생님이 이 부분에 자, 큐 이를 넣어보겠습니다. 큐 이. 그러면 십육에 플러스 이를 넣으니까 십이에 마이너스 이십이에 마이너스 육, 영이 되죠. 그래서 이로 또 조립제법을 쓸 수가 있다. 이. 자, 이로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니까 제로. 그래서 이 식은 또 인수를 갖습니다. 원래 x 플러스 일이 있었고 이를 넣었을 때 영이니까 x 마이너스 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누구? 여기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삼이죠. 근데 여러분 이 부분, 자, 여기 우선 지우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몇 차 다항식입니까? 이 차 다항식이죠. 자, 이 차 다항식이 이제 그대로 여러분 인수분해하면 됩니다. 맞죠? 이, 일에 얼마? 삼, 일. 왜냐면 곱해서 크로스로 곱해서 더해서 칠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주어진 식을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이에 이 엑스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 이렇게 되죠. 그래서 영이 되게 하는 값이 얼마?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또 마이너스 삼이죠. 그게 어디 안에? 알파 후보 안에 다 있는 거죠. 간혹가다 문제 알파를 구하는 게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무거나 집어넣는 게 아니라 누구를 집어넣어야 된다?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분의 상수항의 계수, 그 상수항의 약수를 집어넣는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고차식 인수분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수 정리에 통해서 알파의 값을 찾는다. 그러면 여러분 누구? F 알파가 영이 되게 하는 값을 찾는 거죠. 그러한 값을 찾았으면 어떤 인수를 갖는다? x 마이너스 알파라고 하는 인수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뭐를 통해서? 조립제법을 통해서 여러분이 어, 하면 되겠죠. 자, 마침 종이 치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이렇게 되면 일단은 다항식에 대한 내용은 전부 다 어, 진도를 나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중단원, 대단원 여러 가지 문제를 여러분 풀어보고 어, 이 단원으로 다음 시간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